아, 요셉은요, 음, 하나님의 정하신 때까지 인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하숫가에 섰는데, 만 이 년 후에 떡 굽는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에게 좀 나 좀 기억해달라고 부탁한 지 이 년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때 감옥 안에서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말씀이 응할 때까지 여전히 연단을 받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종살이로 팔려온 지 십칠 년, 십삼 년이 되는 해였고, 그리고 서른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어, 꽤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하나님이 정하신 때는요, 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가장 좋을 때, 음, 그리고 가장 좋은 길을 가장 적절한 시기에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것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요셉에게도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으셨어요. 모르기 때문에 그때까지 우리가, 우리가 견지해야 될 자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좋은 날이 올 거라는 소망을 붙잡고 있는 겁니다. 시, 시편 백오 편 십구 절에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딱 그때까지요, 요셉은 인내해야 됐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좀 괴로웠을 거예요. 그 고난들을 감당하기가 좀 어려웠을 겁니다. 근데 가장 좋은 날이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옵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어, 내, 왜 내가 이런 어려움을 통과해야 될까? 그리고 왜 이렇게 우리 가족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일까? 여러 가지 의문과 그리고 그 가운데 너무나 많은 힘든 일을 겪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는 우리가 소망을 붙들고 기다려야 됩니다. 가장 적절한 때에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요셉처럼 믿어야 됩니다. 그때가 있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이해가 안 갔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선택받은 민족인 이스라엘이 저 하나님도 없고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많은 죄를 짓는 바벨론 페르시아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멸망, 멸망시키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이렇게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저에게 답을 좀 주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하셨잖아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반드시 온다고. 그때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에게 회복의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긴 시간들을 감내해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미래를 알 수 없기에 너무나 괴로울 수 있지만 하박국 선지자는 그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약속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피곤하지 아니하면을 영역, 영역본으로 보면 기브업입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나님의 정하신 때까지 우리는 인내해야 된다. 우리가 좋은 날을 볼 때 우리 가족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나를 세우신 이유를 알게 될 때 그때 나의 신앙도 같이 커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인내도 나의 그 연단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신 모습으로 바뀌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을 어, 허락하신 겁니다. 그리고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오십 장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정녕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는 이 창세기 기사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골을 위하여 명하였으매. 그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 있습니다. 너희 후손이 가장 강한 나라의 종으로 팔려갈 건데 사회, 사 대 만에 나오게 될 거다. 그러니까 사백 년 만에 이렇게 나오게 출애굽의 사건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증조부, 조부, 아버지를 통해서 전해 들었습니다. 근데 그 약속을 딱 붙든 거예요. 나는 평생을 애굽의 총리로 있고 애굽 사람처럼 살고 애굽 옷을 입고 애굽 사람들처럼 먹고 마시고 살았지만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는 마지막을 이스라엘 사람으로 묻혔습니다. 내가 총리로 여기 있었고 칠 년 흉년, 칠 년 풍년을 잘 대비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했지만 그, 그것 때문에 이 사람들이 나에게 권세를 주고 많은 것들을 누리게 해줬지만, 그리고 이제 죽을 때도 요셉을 위한 큰 무덤이 발견됐잖아요. 그렇게 매장 화려하게 장례 치러줄 거지만 반드시 너희들은 나한테 맹세하기를 나의 해골을 출애굽할 때 반드시 들고 가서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 믿음의 조상들처럼. 내가 묻혀야 될 곳은 애굽이 아니라 가나안 땅이다. 약속의 땅이다. 그걸 잊지 않고 딱 있는 거예요. 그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이 나는 약속의 민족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걸 잊은 적이 없는 거예요. 우리한테 적용해보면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장망성, 이 썩어질 세상에 이게 내게 영원히 거할 곳이 아니다. 나의 정체성은 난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사람이고 난 그리스도인이다. 세상 가운데 살지만 한시도 잊은 적이 없는. 그런데 불행하게도 마지막 시대가 되면 자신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애굽 사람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신앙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애굽 사람의 방식으로 애굽의 애굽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애굽 사람처럼 우상을 섬기고 애굽 사람의 도시 문명을 좋아하고 그들의 즐거움을 쫓고 죄 짓는데 달려가는 그런 안타까운 그리스도인이 있을까요? 오히려 어, 이 세상에 살지만 자기를 지키고 세상 가운데서 구별돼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데마잖아요. 데마. 이 세상을 사랑하여 사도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버렸습니다. 그는 애굽 사람 되기로 택한 겁니다. 그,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철저하게 교육시킨 거예요. 자기 아들 므낫세 에브라임한테 너희는 이스라엘 사람이다. 약속을 주는 거예요. 그 얼마나 얼굴 보면은 이 다르잖아요. 벽화 같은 거 보면 히브리인이랑 애굽 사람이 완전 외모 다르잖아요. 근데 겉모습은 애굽 사람들처럼 보였지만 딱 마음은 이스라엘 하나님 잊지 않고 딱 있는 거예요. 어, 그런 모습이 우리가 돼야 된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휩쓸려 가서는 안 된다. 신앙의 원칙과 순수한 신앙의 열정과 동기를 잃지 않고 살아가는 청년 그리스도인. 우리가 세상의 것들이 이렇게 들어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될 거예요. 그런 정체성을 갖고 있다.
자, 저희가 처음 찾은 본문에서 그 이사, 창세기 사십일 장에 보면 복음이 담겨 있어요. 아무리 세상에서 권세를 가지고 많이 물질이 풍부하게 있는 바로라고 할지라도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는 풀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인생이 좋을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잖아요. 슬플 때가 더 많죠. 결국 인생의 흉년이 찾아오잖아요. 근데 마음이 답답하고 번민하지만 누가 풀어줄 길이 없어. 근데 그거를 풀어줄 분은 인간사를 다스리시고 생사화복을 내리시는 하나님밖에 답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누가 분별해서 얘기해 줄 거냐? 하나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떡 굽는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바로에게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애굽 궁중에도 없었고 애굽 전국에 없었어요. 요셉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의 사람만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다. 그들의 운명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지 않으면 영원한 멸망입니다. 이 관원장 두 명한테 한 사람은 다시 복권될 거다. 살 거다. 한 사람은 매어 달릴 거다. 두 가지 운명에 대해서 얘기해 주잖아요. 우리도 가감 없이 우리의 만나는 영혼들에게 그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증거해야 돼요. 만약 이게 하나님이 선물을 주시려고 하는데 끝까지 받지 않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야 된다고. 이제 봐서 얘기해야 됩니다. 충분한 밥가리 다음에 얘기해야 돼요. 처음부터 만나자마자 넌 지옥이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꼭 이렇게 단편적으로 받아들이신 분 없겠죠? 하여튼 어, 그거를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자, 식량난이 흉년이 왔어요. 그때 생명의 열쇠는 누가 가지고 있냐? 이제 사실은 그 요셉의 모형이 이제 예수님이잖아요. 어, 달면 닫으면 여덟, 열 사람이 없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는 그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그게 이제 곡식 창고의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이 양식을 나눠줄 것인가? 지혜로운 청지기처럼 이 굶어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영혼의 양식을 나눠줄 사람이 누구냐? 그걸 찾고 계신 거예요. 요셉은 훌륭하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룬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기근의 시대가 옵니다. 하나님 말씀이 점점 이렇게 희미해지고 없어지는 시대가 오기 전에 우리가 이제 그 복음을 전해서 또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거예요. 요셉처럼. 그러니까 틈만 나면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나님을 어떻게든지 알리려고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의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사람은 어, 섬김의 사람이다. 요셉의 섬김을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남의 허물을 덮, 덮어주고 용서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정하신 때까지 인내하는 사람이고, 어, 그리고 어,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어서 음, 신앙의 정체성을 딱 지키는 그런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을 교훈받았습니다.